저는 Pastor Cook입니다. Today we have the lesson, the chapter forty 에서 forty. Today we are with, uh, try to solve the question of grammar and the structure. Okay? 자, 우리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것을 고르시오. Jesus born in Bethlehem 이렇게 나오면 벌써부터 틀린 게 나오네요. 보면 원래 bear, 그 다음에 bore, 그 다음에 born입니다. born. 그러면 bear가 뜻이 되게 많아요. 명사가 되면 곰도 있어요. 곰. 동사가 되면 아기를 낳다, 그 다음에 bear, 참다, 견디다, 뭐 이런 뜻, 다양한 뜻이 되게 많아요. 또 뭐뭇을 뭐 품다. 그러면 여기서는 예수님이 태어난 게 맞죠? 어, 제가 앞에서 얘기했지만 사람이 태어난 건 반드시 과거 수동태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의 탄생은요, 이미, 그러니까 사람의 탄생은 이미 과거의 일이잖아요. 그죠? 과거에 태어난 거고, 어, 누구에 의해서 태어났기 때문에 스스로 태어난 게 아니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과거 수동태, 그래서 was born이 됩니다. was born. 그래서 우리가 무슨 그 자기 소개나 뭐 할 때도 I was born in Seoul 이렇게 반드시 어, be 플러스 피피를 써야 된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전치사를 잘 보세요. 전치사를 쓰는 거 in Bethlehem, in Judea 이렇게 해서 전치사도 자신 있게 쓰는 걸 배웠습니다. 아, 오늘 이 bear에 대한 동사의 다양한 표현 변, 어, 변화를 배웠습니다. 또 사람이 태어났을 때는 반드시 과거 수동태. 이거 너무 쉽죠? 너무 쉽지만 막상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번입니다. 어, 가로 안에 파란색 부분을 어법에 맞게 고치시오. 그러면은 about that time, 그래서 대략 대략 that time 그때에 some wise men 몇몇의 현명한 사람들이 meant, 자, from 뭐로부터 from eastern lands, 그래서 동쪽이죠. 형용사로 동쪽 땅들의 여기까지 주어죠. 자, 여기까지는 about that time 전치사구로 어, 전치사구로 부사구가 되는 것이고 부사구, 그 다음에 이만큼이 주어죠. 주어. 그래서 몇 명의 현명한 사람들, 동방박사를 이렇게 wise men이라 했어요. Eastern lands, 이 사람들이 주어자. 꼭 주어 인식을 반드시 해 주셔야 됩니다. 이 사람들이 그러면 주어니까 영어는 반드시 문장이 되려면 아, 주어 플러스 동사, 동사가 어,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반드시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arrived가 돼야 돼요. 왜냐면 이것도 과거죠. 어, 전체 시제가 이게 쭉 보면 어, 뭐 과거가 될 수도 있고, 이거 보니까 요런 거는 의문문이니까 좀 시제를 알 수가 없어요. 하여튼 간에 아, 여기 다음에 가니까 시제가 과거네요. 과거. 그쵸? 그래서 요것도 당연히 arrived가 돼, 과거가 된다. 자, 이게 되게 문장 구조인데 모두, 그러니까 우리 영작이나 아, 회화를 할 때 반드시 어, 주어 동사가 돼야 된다. 그래서 제가 평상시에 주어 인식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어디에 도착, 도착했냐면 in Jerusalem, 예루살렘에 도착했고 콤마 찍고 나오면 그리고는 그리고는 이제 뭐뭐라고 가야죠. 아, 이렇게 제가 항상 얘기지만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아무것도 없이 동사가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어, 분사, 분사가 되거나 음, 투부정사가 돼서 사건의 이 진행으로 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리고는 asking이 돼요. 그래서 이게 asking. 물었습니다. 물, 그리고 물었습니다. 뭘 물어봤냐면 이 내용이죠. Where? 왜 원래 이게 또 따표 나오는데 원래는 어디에 있습니까? The newborn king, 그 새로 태어난 왕이란 말이죠. Jews, 유대인의, 어? 유대인의 Jews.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오늘 계속해서 어, 중요하지만 이 문법 문제는 곧 문장 structure, 어, 문장의 구조 문제입니다. 구조, structure. 그래서 반드시 영어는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고, 두 번째 동사가 나왔는데 곧바로 동사 이렇게 나올 수가 없다는 거. 반드시 그럴 때는 어, 분사나 투부정사를 사용하라고 앞서 많이 배웠죠. 자, 오늘 복습만 하시면 이제 벌써 사십 번째 강의입니다. 그럼 복습 많이 하시고, 자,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